여보, 오늘은 씁쓸한 이야기 하나 해줄게. 권렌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어. 한때는 번창했지. 기차도 오가고 공장엔 연기가 끊이지 않았고 시장엔 사람들로 북적였대. 근데 세월이 흐르면서 이 마을은 점점 쇠락하기 시작했어. 공장은 문을 닫고 청년들은 일자리를 찾아 떠나고 남은 사람들은 하루하루 힘겹게 버티며 살아가고 있었지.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믿기 힘든 소식이 들려. 이 마을 출신으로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여자가 된 클레어 자아나시안이 고향을 방문한다는 거야. 사람들은 술렁이기 시작해. 클레어가 돈 좀 풀면 우리도 다시 살아날 수 있어. 그런데 말이지, 이 클레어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알면 이게 그렇게 간단한 얘기가 아니라는 걸 알게 돼. 클레어는 열일곱 살 때 이 마을에서 알프레드 일이라는 남자를 정말 사랑했어. 그 사랑이 얼마나 순수했는지 몰라. 햇살 좋은 날이면 둘이 나무 그늘 안에 앉아서 손 꼭 잡고 미래를 꿈꾸곤 했대. 근데 알지? 인생이 꼭 그렇게 예쁘게만 흘러가진 않잖아. 어느 날 클레어는 임신을 하게 돼. 근데 알프레드가 어떻게 했는 줄 알아? 그거 내 아이 아니야 하면서 딱 잡아떼더니 법정에서 증인들까지 돈 주고 매수해. 결국 법적으로 클레어는 완전히 지고 말지. 그때부터 클레어의 인생은 산산조각나. 아이는 세상에 나오기 전에 죽고 그녀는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이 도시 저 도시 떠돌아다니다가 결국 매춘까지 하게 돼. 그런데 세상 일이 참 아이러니하지. 그 지옥 같은 시간 끝에 어느 날 엄청난 부자랑 결혼을 하게 돼. 그리고 세월이 흘러 클레어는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여자가 되어버려. 그리고 드디어 그녀가 그 고향 권렌으로 돌아오는 거야. 시장부터 상인들까지 다들 클레어의 방문을 손꼽아 기다렸어. 마을 입구에는 화려한 환영 현수막이 걸리고 합창단은 노래 연습하느라 바빴지. 드디어 그날이 왔어. 기차역에 기차가 들어오는데 거대한 연기구름 속에서 한 여인이 당당하게 걸어나와. 하지만 그 미소 뒤엔 숨겨진 건 평범한 고향 방문이 아니었어. 사람들은 그녀가 나타나자 박수를 치고 시장은 꽃다발을 건네며 말했어. 클레어 여사님, 이렇게 고향에 돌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클레어는 오래전 기억을 곱씹는 듯한 표정으로 말했어. 고향이라 이곳에서 나는 모든 걸 잃었죠. 사랑도 명예도 심지어 아이까지요. 그리고는 갑자기 충격적인 한마디를 던져. 내가 십억 마르크를 기부하겠어요. 대신 알프레드 일을 죽이세요. 그게 내가 찾는 정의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충격에 빠졌어. 무슨 말씀이십니까? 우리는 그런 짓 안 해요. 인간성이 있잖아요. 처음엔 다들 그렇게 외쳤지. 하지만 여보, 그 인간 마음이라는 게 참 간사하잖아. 며칠 지나자 가게에 슬슬 비싼 물건들이 들어오기 시작해. 누가 봐도 살 형편 안 되는 사람들이 갑자기 새 양복을 맞추고 아내들은 값비싼 모피코트를 둘러. 혹시라도 클레어가 약속한 돈을 정말 준다면 하는 기대감에 마음이 슬슬 흔들리기 시작한 거야. 그리고 클레어는 마치 사람들의 마음속을 훤히 들여다보는 것처럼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지.
그래, 다들 결국 돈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거야. 기다려볼까? 사람들은 처음엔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시간이 지날수록 알프레드가 과거에 저지른 죄가 있으니 죄값을 치르는 거다 라고 스스로를 합리화시키기 시작했어. 마을에 회의가 열렸고 심지어 민주적인 절차까지 거쳤지. 투표함에 종이 한 장씩 넣으면서 사람들은 마치 자기 손에 피가 묻지 않는 것처럼 행동했어. 알프레드는 그동안 마을을 위해 나름 열심히 일했어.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시민들과 어울리고 누군가 힘들면 도와주기도 했지. 그런데 이제는 빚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그가 오히려 짐처럼 여겨졌어. 알프레드도 결국 모든 걸 받아들이게 돼. 그날 밤 그는 혼자서 마을 광장에 서 있었어. 은은한 가로등 불빛 아래 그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지. 이게 내 죗값이구나. 참 오래도 걸렸네. 결국 알프레드는 아무 말 없이 광장 한복판에 홀로 섰어. 고개를 들어 흐린 하늘을 한참 바라보던 그는 조용히 숨을 들이쉬었어. 그래, 이제 됐다. 마치 오래된 빚을 다 갚은 사람처럼 그렇게 담담하게 마지막을 맞이했어. 클레어는 약속한 대로 거대한 수표를 남기고 조용히 마을을 떠났어. 그 옆에는 싸늘하게 식은 알프레드의 시신이 함께였지. 기차는 다시 걸렌을 빠져나가고 검은 연기만 하늘 위로 천천히 흩어졌어. 그날 마을 광장엔 합창단의 노래가 울려 퍼졌어. 하지만 여보, 그 노랫소리 너머로 들리는 것 같지 않았어? 누군가의 깊은 한숨, 오래된 슬픔, 그리고 아무도 말하지 않는 죄책감 같은 것들 말이야. 그날 이후 걸렌은 다시 번영을 되찾았대. 거리엔 새 간판이 걸리고 시장은 사람들로 붐볐어. 하지만 이상하게도 아무도 광장 한가운데를 쉽게 지나가지 못했대. 거기 마치 보이지 않는 어떤 그림자가 여전히 서 있는 것처럼. 여보, 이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이런 생각이 들어. 돈 앞에서 과연 우리가 믿는 정의라는 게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